되니까 싸지요.
예?
장사가 안 되니까 싸지. 장사 잘 될 때 같으면 한 마리
그렇죠. 예, 예. 음, 이게 목포산 홍어인데, 어, 오늘 이게 이 크기가 한 마리에 사만 원 한답니다. 이게 어, 좋을 때는 이게 육, 칠만 원 하는데 왜 싸냐고 물어보니까 장사가 안 되니까 안 나가니까 싸다 이야기예요.
이것은 이것은 사만 원까지 주고 이것은 오만 오천 원.
예? 예, 요거는? 아, 요거는 오만 오천 원. 예, 좋네요.
꽤 커요.
예, 예. 그러면 이게 목포 홍어, 흑산에서 홍어가 나오잖아요.
인천에서도 나고
인천에서 나오고. 그럼 겨울철 홍어하고 지금 홍어하고 뭔 차이가 있어요? 맛이?
차이 없어, 홍어는.
그래요?
홍어는 무치게 맵지 뭐 아무리 불고기 좋은 거 갖다 못 무치면 맛없는 거고 잘 무치면 맛있고.
그래요.
홍어는 예, 맛이 사철 없어요.
음,
이게 삭혀서 먹냐?
그렇죠.
거의 삭혀서 먹는 사람이 홍어 좋아하는 사람이고 이렇게 싱싱할 때 먹은 것은 홍어 먹지도 모르고 그냥 무쳐서만 먹고.
예, 그렇죠. 아,
원래 홍어는 삭혀서 먹어야 돼요.
그렇죠.
확 코 쏘는 맛으로 먹는 거.
예, 예. 예, 알겠습니다.